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전문가 에릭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러한 엘리베이터를 어떻게 청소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엘리베이터에는 보통 손자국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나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엘리베이터 자체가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전용 오일을 입혀서 보호도 해주면서 광택도 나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오일을 너무 많이 입힌 경우에는 음, 표면 자체에 오일 자국이 많이 보이고요. 먼지 같은 것도 쉽게 달라붙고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만졌을 때 어, 손자국들이 많이 남게 돼요. 먼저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청소를 할 때는 여기에 이미 있는 기름기를 먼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이러한 기름기를 제거하는 데에는 주방세제 같은 걸 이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리창을 청소하는 에탄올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약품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에탄올 성분이 들어가 있는 유리창 청소 약품을 가지고 청소를 진행을 할 건데요. 뭔가 수세미 같은 걸로 문지르는 건 사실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수세미를 사용하실 거면 부드러운 수세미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스가 엄청나게 많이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저희가 안 지워지는 자국 같은 경우는 이러한 매직 블럭을 이용을 해서 청소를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사용하실 때는 너무 세게 문지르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꼭 주의해 주시고 스테인리스 자체를 청소를 할 때는 스크래치가 나지 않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청소용 손걸레를 가지고 약품이랑 해서 한번 문질러 주고 표면 자체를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번에 이제 청소를 진행을 해 볼게요. 먼저 스프레이를 충분히 많이 뿌려줍니다. 근데 이렇게 청소를 할 때는 구역을 나눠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한 번에 전부 다 마무리가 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그냥 표면 자체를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돼요. 문질러 주고요. 그 다음번에 이제 마른 걸레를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 이렇게 문지르면서 기름기가 또 사라지니까 잘 이렇게 닦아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밑에 부분. 여기 남은 부분은 한 번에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충분히 닦아주시고 다시 또 마른 걸로 닦아줍니다.
네, 이렇게 일단 한번 간단히 닦아봤는데요. 표면 자체를 유리창 약품을 이용을 해서 문지르면서 닦아주고 마르기 전에 마른 손걸레를 가지고 잘 닦아줬습니다. 사실은 이렇게만 해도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상태를 원하는 고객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러한 리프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야외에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약품 처리를 꼭 해줘야 돼요. 스테인레스 약품을 이용을 해서 광이 나게끔 하는 걸 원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저희가 보호 차원에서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러한 자국들 있죠. 이러한 자국들은 저희가 매직 블럭 같은 걸 이용을 해서 한번 문질러 줘볼 수도 있습니다. 매직 블럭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잘 적셔진 상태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매직 블럭을 이용을 해서 문지를 때도 너무 힘을 많이 줘서 문지르면 안 됩니다. 그 표면 자체에 데미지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느 정도 이상 문질러 줬는데 그게 나가지가 않는다 그러면 그냥 일단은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또 다시 완벽하게 하려면 또 다른 방법이 필요하거든요. 그거는 조금 더 높은 차원의 이제 청소예요. 그래서 이것까지는 지우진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마른 걸레로 다시 한번 닦아주는 이유가 뭐냐면 표면 자체를 정리도 해주면서 광택 같은 게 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영어로는 버핑이라고 하거든요. 광택이 나게끔 문질러주는 이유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하고 나서 이제는 오일을 발라줄 겁니다. 근데 오일을 바를 때 크게 보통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는 스테인레스 자체를 광을 내줄 수 있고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약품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WD40입니다. 집에 아마 다들 이거 하나씩은 있으실 거예요. 이거를 언제 사용하는 거냐면 바닷가 근처라거나 주변 환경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녹이 많이 쓸 것 같다 하면은 이 WD40를 가지고 닦아주셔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제 스테인레스 약품을 이용을 해서 이거를 닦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일을 이용을 할 때는 이런 손걸레가 꼭 말라 있어야 됩니다. 이 손걸레가 말라 있지 않고 만약에 젖어 있잖아요. 그러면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기름기가 전부 다 떠버립니다. 네, 제가 이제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표면에다가 스프레이를 먼저 해줍니다. 이렇게 이제 스프레이를 해주고요. 그 다음번에 닦아줄 건데 닦아줄 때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닦으실 때 그냥 이렇게만 닦으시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만 닦아버리시면은 보기 흉한 자국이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테인레스 결을 따라서 닦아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만 닦을 겁니다. 근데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주고요.
모서리 한번 하고 이렇게만 해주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저희가 어 다음 공간으로 바로 넘어가지 않고 꼭 해주면 좋은 과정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시 이 약품이 묻지 않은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한번 전체적으로 닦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닦을 때도 그냥 막 닦는 게 아니라 이 결을 따라서 닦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저희가 표면에 혹시나 너무 많은 오일이 있는 경우에 그 오일을 전부 다 옆으로 퍼뜨려주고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저희가 사람이 손으로 만졌을 때 있죠. 그때도 손자국이 많이 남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꼭 약이 많이 묻지 않은 곳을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닦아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지금 보면은 이 왼쪽 편에 있는 거는 한번 전체적으로 약까지 입혀준 거고요. 오른쪽 거는 청소만 진행한 상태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확실히 광택도 나면서 표면 자체가 정리된 느낌이 나죠. 왼쪽은. 물론 지금 오른쪽 편도 굉장히 깨끗해 보이긴 하지만 이제 왼쪽처럼 전체적으로 똑같이 균일하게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니까 나머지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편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전체적으로 한 번에 진행을 할게요. 아, 참, 그리고 이렇게 스테인리스 자체를 문질러 줄 때도 어, 손의 힘 같은 경우도 균일하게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손에 힘을 준 부분과 주지 않은 부분의 차이가 너무 분명하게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힘이 일정하게 받으면서 닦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좋은 퀄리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청소 전체적으로 끝이 났는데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부분만 진행을 했고요. 이제 옆에 부분, 옆에 부분, 윗부분, 옆에 부분, 그리고 엘리베이터 속에 있는 부분들 있죠. 그 부분까지도 이 방법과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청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